삼성에서 나온 국산 최초? 저기 텔레방식 카메라 설명 좀 해드릴게요. 사이즈는 굉장히 작은 편이에요. 작은 편이고 보통 이제 뭐라고 이거 저기 캐녹스 140IP가 이렇게 이 정도 크기인데, 네, 어느 정도 조금 옆으로 길고 비슷하죠. 네. 자, 이거는 이제 텔레방식 카메라에서 28mm 광각과 48mm 표준, 굉장히 화각도 유리한 그런 카메라고요. 네, Twin Max 파노라마 기능도 있어요. 하단에 이제 뚜껑을 열고 잠깐 보시면 <clears throat> 파노라마 스위치를 이쪽으로 내리면 이게 이렇게 되면서, 네, 간이 파노라마 샷을 찍을 수 있죠. 반대로 이렇게 올리시면 기본 촬영이 되겠죠. 이렇게, 네. 얘는 이제 배터리가 CR123A 하나가 옆에 들어가요. 이거 이제 준비해서 넣어주시고요. 플러스 마이너스. 그 다음에 on 버튼 누르면 렌즈가 살짝 튀어나오면서 이게 이제 AF 슬림들이 이런 경통식의 구조인데 얘네들이 되게 초점이 빠르고 되게 잘 잡죠. 그 다음에 이제 방금 보시면 플래시 버튼이 아이콘이 깜빡였다 사라졌죠. 그러면 이제 플래시 충전이 된 거예요. 그럼 이제 촬영을 해주시면 이렇게, 네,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촬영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TW가 화각 변하는 거예요. 이걸 눌러주시면, 아, 이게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구나. 이걸 눌러주시면 48mm로 촬영이 되고, 그다음 한 번 더 눌러주시면 28mm 이렇게 전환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플래시 모드는 적목 금지, 강제 플래시 이렇게 선택이 돼요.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오토 플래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셀프 타이머가 있고요. 모드, 그 다음에 연속 촬영 잘 보이지가 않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무한 초점이 있죠. 이거는 버스 안에서 밖에 풍경을 찍고 싶을 때 유리창 너머에 초점이 맞추고 싶다. 그러니까 내가 보는 거에서 가장 멀리 초점이 맞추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강제 감기 버튼이 있네요. 네. 이거는 이걸 모드 버튼 누르고 셔터를 눌러주시면 강제로 되감기가 돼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스냅샷이 있는데 스냅으로 바꾸면 이게 이제 연속 촬영 모드가 연사 모드가 이제 설정이 되면서 바로바로 찍을 수 있게, 네, 되게 빠르게 촬영 가능하다는 거. 네. 스냅 촬영은 2, 3m에 초점이 고정이 될 거예요. 아마 2에서 5m 정도. 네. 빨리 찍고 싶을 때 쓴다. 그 다음에 이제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. 필름이 지금 빨리 빼야 되는데.
필름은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, 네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만 걸쳐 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, 네. 뚜껑을 닫으면 자동으로 얘가 인식을 해서 첫 장이 준비가 되죠. 그럼 지금이 첫 장째 찍으면 두 장째로 넘어가겠죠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이 똑같아요. 이제 반셔터를 잡을 때 두 개의 불이 고정, 초점 플래시가 고정이 되면 촬영을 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순서대로 날짜가 찍히는 데이터베이고요. 모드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숫자 배열이 바뀌어요. 시간이 나오고 점선으로 표시되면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. 네. 그 다음에 열심히 촬영을 해서 내가 이제 만약 5장 찍었는데 빨리 현상하고 싶다, 내가 3장을 너무 잘 찍었다, 4장을, 그러면
여기 모드 버튼 누르고 이 상태에서 얘를 모드 버튼을 꾹 눌러
주신 다음에 셔터를 눌러주시면
카메라가 꺼진
상태에서 rewind가 돼요.
그래서 소리가 끝나면
빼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36, 37 필름을 다 쓴 다음에 알아서 자동 되감기는 돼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강제 되감기 기능, 삼성이 이런 게 몇 개 있거든요. 이런 방식으로 rewind 하는 게. 그러면 필름 빼주시면 되겠죠. 여튼 제 생각에는 사진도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요, 이 카메라. 네. 그리고 잘 보이지도 않고 <clears throat> 텔레 카메라 중에는 <clears throat> 굉장히 사이즈가 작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마 이제 이 뭐라고 해야지, 후지의
카르디아 미니 뭐 이런 카메라의 기종이 있는데
그 카메라를 염두하고 만든 카메라 같아요. 그래서
스냅샷, 광각과
표준의 스냅샷에 최적화된 그런 카메라니까 한번 잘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